그려주시고 이제 산 그늘이 내린 밭 귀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밭 귀퉁이를 밭을 이렇게 사각형으로 대략 그려주시고, 그래서 이 귀퉁이에서 예, 참깨를 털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게 살짝 공간을 비우시고, 이게 살짝 공간을 비우시고, 앞쪽에다가 손자 이렇게 앉아서 차분하게 타작하고 있는, 자, 손자를 그리는데, 손자의 팔을 여러 개 어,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도록 후두두두두두 터는 모습을 어, 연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좀 불분명해 보이면은 제가 실선으로 다시 한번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화다다다다다다 서두르는 느낌, 조급한 느낌 나요 안 나요? 납니다. 그래서 뒤쪽에, 손자의 뒤쪽에는 열나 많은 참깨 대가 쌓여 있다라는 것을 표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주 앉은 할머니를 그릴 텐데요. 할머니는 대체로 뽀글뽀글 파마 하고 계시는 분이잖아요. 그쵸? 머리카락이 한 올 이렇게 내려오는 디테일까지 좀 연출. 그 다음에 할머니도 마주 앉아서 터시는데 할머니의 손은 하나만 그리겠습니다. 할머니의 손은 하나만 그리겠어요. 슬슬 이거든요. 그래서 할머니 뒤쪽에는 적은 양의 참깨대가 쌓여있는 것으로 그려주시고 됐어요. 자, 소리를 여기다가 쓸 건데요. 자, 소리를 쓸 건데요. 손자가 터는데 나는 소리는 쏴, 쏴. 자, 이렇게 쓰시고요. 할머니 아래쪽은 모양을 나타내는 말, 모양을 나타내는 말 슬슬이라고 쓸 거예요. 무조건 애새끼하고 관련된 거는 마이너스라고 쓰세요. 그리고 할머니 관련된 건 플러스라고 쓰시는 거야. 음. 그리고 한 번 더 쓸 건데 여기는 힘을 잔뜩 줍니다. 힘을 더함이라고 쓰시고, 너무 힘을 줘가지고, 자, 이제 빨간색으로 여기를 참깨 대의 머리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속어 아니고요. 농작물에서 모가지란 말을 쓸 수 있죠. 그 윗부분, 알곡이 있는 부분. 이게 털어져 나가는 느낌으로, 털어져 나가는 느낌으로 써주시고요. 이걸 보신 할머니 눈이 불이 켜집니다. 알겠죠? 불이 들어와요. 파이어 쏩니다. 야! 가엾어. 꾸중. 그러면서 뭐라고 하죠? 아가, 모가지까지 떨어져선 안 되느니라. 이렇게 꾸중을 합니다. 그래서 반성을 하는 그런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됐죠? 근데 자, 이제 색깔 다른 걸로 할머니는 도시를 상징하는 인물이고요. 아니요, 농촌을 상징하는 인물이고요. 농촌.
손자는 도시를 상징하는 인물이고요. 여기는 느긋하고 과정 중심, 여기는 서두르고 결과 중심, 도시 마이너스가 되겠어요. 알겠죠? 이렇게 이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문 분석, 작품 분석 들어갑니다. 참깨를 털면서.